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북구민 여러분, 허광행 의장님과 유인애 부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이순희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양동, 송천동, 삼각산동 지역구 국민의힘 소속 노윤상 의원입니다. 2023년 첫 회기를 맞이하여 강북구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 강북구 관광 활성화에 대한 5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저출산으로 인한 생산인구 감소와 물가 상승으로 인한 소비 감소로 국가 경제는 물론이고 기업 경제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지방자치단체는 재정의 범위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지역을 운영함에 있어 어려움을 큰 상황입니다. 특히 강북구 재정자립도는 강북구가 분구된 이래로 단 한 번도 자치구 평균을 넘어본 적이 없고 최근 5년 동안 20위 아래에만 머물고 있어 예산 활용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세입을 늘릴 수 있는 사업을 발굴하고 침체되어 있는 지역 경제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강북구의 매력을 극대화하여 지역 관광을 활성화하고 우리 구로 유입되는 관광객이 구안에서 소비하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현재 강북구의 관광자원은 4.19 국립묘지와 근현대사 기념관 같은 역사문화 자원도 있습니다만 북한산이라는 천혜의 자연관광도 있습니다. 정부와 국회는 2000년대 초부터 산림기본법을 시작으로 산림문화휴양법, 산림교육법, 산림복지법까지 산림을 활용하여 국민에게 복지사업을 구축할 수 있도록 제도적 기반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2016년 3월에 산림복지법을 제정하여 산림복지 소외자들을 비롯한 모든 국민이 산림복지 혜택을 체계적으로 누릴 수 있도록 산림복지진흥계획을 법제화하였습니다. 산림복지진흥계획은 산림을 통해서 다양한 문화활동을 전개하도록 하고 교육자원으로 활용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경제 사회활동을 통해 국민이 산림의 혜택을 누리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흥계획이 3차, 4차, 5차로 넘어오면서 산림에 대한 개념을 단순한 휴양공간에서 문화와 레포츠의 공간으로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코로나19로 인하여 관광시장의 트렌드가 변화하면서 건강 및 치유와 관련한 관광 상품의 수요가 증가하고 자연경관 연계형 숙박시설 선호도가 늘어남에 따라 산림의 가치는 더욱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산의 경우 최근 2년간 국립공원 탐방객 수가 줄어들거나 많이 늘어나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대도시 인근 지역에 위치하여 탐방객 수가 크게 늘어났으며 2021년에는 736만 명이 북한산을 찾아 전국에서 가장 많은 탐방객이 방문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렇듯 많은 탐방객이 북한산을 방문하기 때문에 우리 구에서도 북한산 탐방객을 강북구 관광 객으로 전환하고 우리 구 안에서 소비를 하도록 유도해야 하지만 현재는 강북구만의 특화 상품이 부족하고 연계된 편의시설이 부족한 터라 소비로 이어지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저희 강북구의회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작년에 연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북한산을 최적의 매력물로 선정하고 웰니스 관광 개념을 도입해 이와 맞는 프로그램과 인프라를 확대해야 강북구의 관광객을 보다 폭넓게 유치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다시 말해 강북구의 가장 큰 관광 자원인 북한산이라는 천혜의 자원을 활용하여 여가와 휴식을 즐길 수 있고 자녀와 함께 관광할 수 있도록 관련 인프라를 확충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관광지 주변 주차 환경 개선 등 관광지 인근 환경을 개선해야 하고 공공 키즈 카페와 같이 자녀가 있는 가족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다수 확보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북한산 케이블카 사업이나 수유영화마을 부지에 웰니스 관광단지 확보와 같은 대규모 사업도 과감하게 추진해야 할 때입니다. 지역경제는 지방재정의 기반이며 지방재정은 지역경제의 마중물입니다. 따라서 집행부는 본 의원이 오늘 발언한 내용에 대해서 깊이 고민해 주시고 우리 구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 강북구의 관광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혁신적인 사업을 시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